인플루언서에 돈 많이 써서 폭망한 브랜드, 이 영상 보시면 됩니다. 왜 top 인플루언서를 쓸까? 그래서 나노 인플루언서들이 하는 전략과 이 top 인플루언서들이 하는 전략은 달라요. 안녕하세요, 뷰티왕 박진호입니다.
오늘은 실무에 도움이 되는 이야기를 듣고 싶어요.
음, 음, 음.
오늘 인플루언서 어떨까요?
인플루언서 좋죠. 사실 이 마케팅이라는 것 자체가 인플루언서를 이제 빼, 빼놓을 수가 없는 그런 상황인 것 같아요. 특히 이 뷰티 마케팅에 있어서도 이 인플루언서 자체는 이 뷰티 마케팅의 꽃이라고 해도 좀 과언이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사실 예전만큼 되게 파급력이 있는 건 사실 아니겠지만 결국은 이 인플루언서를 어떻게 활용을 하는지가 되게 중요한 건데, 이런 전략에 대해서 한번, 한번 말씀드리려고 오늘 준비를 했습니다.
그러면 인플루언서랑 일을 하려면 뭐부터 해야 되나요?
뭐 다양한 플랫폼들이 있어요. 요즘에 플랫폼들이 너무 많고 엠씨엠 회사들이 너무 많다 보니까 그 회사를 통해서 하는 방식들이 분명히 존재를 하는데, 분명히 이 가이드를 브랜드에서 잡아줘야 돼요. 예를 들면 이 친구가 유명하고 이 친구가 요즘 잘 나가고 이런 부분들이 중요한 게 아니라 결국은 이 마케팅 전략을 어떻게 짜느냐, 이게 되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마케팅 전략을 어떻게 하면 잘 짤 수 있을까요?
인플루언서 전략에 대해서 뭐 다양한 방법들이 있겠지만 크게 특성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그러니까 인플루언서들도 다 똑같은 인플루언서가 아니에요. top 인플루언서가 분명히 있고요, 나노 인플루언서가 있어요. 그 둘의 활용도가 굉장히 많이 다릅니다. 여러분들 유튜브, 뭐 네이버 많이 하시죠?
네.
실질적으로 이 플랫폼이 어떻게 구성이 돼 있고 소비자들이 어떤 패턴으로 검색을 하느냐, 이게 되게 중요한데, 우리가 실질적으로 유튜브 들어갔었을 때 나에 대한 맞춤 정보들이 되게 많이 뜨는 경우가 있죠. 기본적으로 영상들, 컨텐츠들은 조회수가 높아요. 그렇지만 내가 궁금한 것들, 예를 들면 요즘 이슈가 되고 있었던 것들 있잖아요. 그런 것들을 검색을 해가지고 유튜브에 들어가거나 네이버에 들어가게 되면은 구독자가 낮지만 정보를 정확하게 알려주는 친구들도 사실 있거든요. 그래서 이 형식에 맞춰서 인플루언서 마케팅도 이 두 가지로 나눠서 갖고 가는 것들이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예전 같았으면 아까 말씀드렸듯이 유튜버가 뭐 원스톱 솔루션으로 변했지만 지금은 사실 인플루언서를 써서 다 되는 상황이 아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전략을 한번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첫 번째는 top 인플루언서에 대해 활용도인 것 같아요. 왜 top 인플루언서를 쓸까? 왜 쓸 것 같아요?
유명하니까 홍보하기 가장 좋지 않을까요?
음. 그런 것도 있죠. 그렇지만 되게 중요한 것 자체는 요즘에는 이 브랜드가 너무 많다 보니까 예를 들면 레오제이 아니면 뭐 백만 인플루언서를 쓰는 것 자체가 이 브랜드의 급으로 되는 경우들이 사실 있어요. 뭐 그래서 구달이나 뭐 브링그린, 뭐 달바 이런 브랜드들이 top 인플루언서를 쓰는 것 자체도 이 매출 상황에 대한 부분들도 분명히 존재를 하지만 이 브랜드의 급도 정해주는 것들이 이 top 인플루언서들이 하는 역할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고요. top 인플루언서가 처음에 이렇게 마케팅을 먼저 바이럴을 뭔가 물살을 이렇게 일으키면은 결국은 소비자들은 그거를 보고 그 제품들을 보고 검색을 하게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그 검색을 통해서 할 수 있는 인플루언서들이 나노 인플루언서예요. 그래서 나노 인플루언서들이 하는 전략과 이 top 인플루언서들이 하는 전략은 달라요. top 인플루언서들은 그 키워드대로 배치를 해놓거든요. 그래서 이 영상을 봤을 때 과연 소비자 입장에서 어떤 키워드가 머리에 남을까? 그러면 그 키워드를 가지고 소비자들은 자연스럽게 검색을 하겠죠. 그때는 검색했을 때 나노 인플루언서들은 좀 직관적으로 가요. 좀 직접적인 홍보처럼 가도 상관이 없어요. 왜냐면 일단 검색을 해서 들어가면은 구매 전환율이나 아니면 시청을 볼 수 있는 확률이 굉장히 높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두 가지를 좀 나눠서 가는 방법들이 인플루언서 마케팅을 했었을 때 굉장히 저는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그러면 브랜드가 작으면, 예산이 작으면 나노 인플루언서를 먼저 공략하는 것도 괜찮겠네요.
뭔가 먼저다 이런 부분들은 사실 없어요. 근데 top 인플루언서가 꼭 필요한 건 아니겠지만 이런 버즈나 퍼포먼스를 낼 수 있는 이슈거리는 되게 많이 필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모든 게 다 돈으로 해결될 수 있는 부분들은 사실 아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요즘 사회적으로 나온 이슈나 뭐 어그로를 끌 수 있는 뭐 다양한 방법들이 사실 있어요. 근데 그런 것들을 얘기를 하면은 너무 길어지니까 그건 나중에 한번 말씀을 드리도록 하고, 지금은 그 활용도에 대해서는 알아보는 게 되게 중요하다. 그래서 이 두 가지는 너무 다르다. 다른 거다 보니까 두 개를 같이 융합할 수 있는 것들을 생각해 봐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대표님 오늘도 좋은 인사이트 나눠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